요즘 날씨가 엄청 좋아. 경또야, 배고픈데 우리 바나나나 먹을까?
좋아, 바나나 맛있지. 아, 쩝쩝쩝쩝쩝. 아, 쩝쩝쩝쩝. 하나 더 먹어야지. 아, 쩝쩝쩝쩝쩝쩝쩝.
아니,
하나 더. 아, 쩝쩝쩝쩝쩝.
아, 뭐야 이거? 바나나를 몇 개를 가져온 거야? 아, 엄청 맛있긴 하다.
하나 더.
아, <laughs> 짭짭짭짭짭짭짭.
아, 쩝쩝쩝쩝쩝쩝.
거기 멈춰. 아, 감히 경찰서 앞에서 바나나를 먹다니. 아, 당신들 안 되겠구만.
아니 왜 그러세요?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아우, 쩝쩝쩝쩝. 쩝쩝쩝쩝쩝.
어제 내가 바나나 껍질을 밟고 넘어졌는데 당신들이 범인이었어. 저희는 바나나 껍질 안 버려요. 집에 가져가서 버린다고요. 아이, 진짜 억울하네. 거짓말 치지 마. 앞에서 그렇게 말하고 사람들 없을 때 몰래 껍질 버릴 거잖아.
안 그래요. 쩝쩝쩝쩝. 쩝쩝. 다 먹었다. 배불러.
시끄러워. 그건 감옥에 가서 결정해야겠어. 당신들 다 손들어. 아이, 진짜 억울해. 아, <laughs> 왜 이래요?
이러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민또와 경또는 어이없게 바나나를 먹다가 감옥에 가게 되었답니다.
아니, 여기는 어디야? 진짜 감옥이잖아. 바나나 하나 먹었다고 설마 진짜 감옥에 가둘 줄이야.
저기요, 바나나 맛있어서 먹었을 뿐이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아니, 여기 감옥을 지키는 바나나 가족들이 있어.
뭐야, 경찰인가?
경찰인데 되게 무섭게 생긴 바나나들이야. 여기 해골도 있네.
해골 바나나도 있다.
아, 안 되겠어. 여길 탈출해야겠어.
어떻게 탈출하지?
잠깐. 아니, 여기 귀여운 바나나 친구들이 있네.
바나나.
난 이 친구로 한번 변신해볼래.
아니 뭐야, 로벅스로 주고 사야 되잖아 이거.
가격이 엄청 비싸긴 한데 귀여워서 한 번만 변신해볼까? 아.
짜잔! 획득!
짜잔! 되게 귀엽게 생겼다. 자, 여기서 한번 변신해볼게요.
여기 왼쪽에서 변신할 수 있어요.
짜잔!
아, 이거 뭐야?
아니, 나 되게 귀엽게 생겼다.
내가 더 귀여운데? 쪼꼬미.
아니, 뭐야. 아.
쪼꼬미 바나나. 아.
내 눈을 봐. 내가 더 귀엽잖아.
뭐야? 박.
<laughs> 날 때리다니.
박.
일단 탈출을 해야 돼.
이 상태로 가는 거야?
그렇죠. 문 내려.
오.
아니, 여기 뭐야. 바나나 음료. 아니, 바나나 음료도 돈이라고요? 아, 칵테일 안 먹어요.
아,
아니, 아무리 바나나가 좋아도 이건 바나나 도넛?
바나나 도넛이다.
우리 밀면 안 돼요, 여기 지금.
박.
아, 저기요, 밀지 마.
<laughs> 여기 바나나를 밟고 간다.
<laughs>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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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바나나가 바나나를 밟고 가. 아, 짜.
아니, 여기 바나나 로봇도 있어.
뭐야, 신기한 거 엄청 많네?
아니, 이거는 로벅스 490? 아, 너무 비싸다.
아니, 저기 제작자님 여기 다 돈이에요.
가자, 일단 도망쳐.
도망쳐!
바나나로 움직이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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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방금 썩은 바나나.
뭐야. 초록색 바나나. 썩은 바나나.
<laughs> 이럴 수가.
저희 먹지 마세요.
바나나다, 바나나. 아니, 바나나 함정도 있어. 잠깐, 바나나 그만 먹어. <laughs> 바나나가 돼서 바나나를 엄청 좋아하는 거야.
아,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아, 짭짭짭짭짭.
여기 조심해야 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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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들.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바나나도 있네. 아, 잠깐, 여기에 있는 삽을 드세요.
이거 어짜.
이거를 들고 여기 땅을 파서 탈출하라나 봐. 아이차, 아이차. 아, 바나나 인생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laughs>
아이차, 여긴 어디야? 아니, 이런 함정은. 여기 바나나 껍질 안돼.
안돼.
<laughs>
바나나 껍질이 감옥에 갇혔다.
갑자기 바나나가 되니까 바나나를 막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아, 난 먹어야겠어.
아이 뭐야, 이 먹보 같으니라고.
바나나는 아주 달콤하고 맛있지.
뭐야 이거?
어, 아까 봤던 그 초록색 썩은 바나나 아니야?
우리를 진짜 공격하려고 했나봐. 잠깐 밑으로 내려가 볼까? 아, 네!
어, 아,
아. 썩은 바나나한테 잡혀가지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오, 사람으로 돌아왔네?
아니, 바나나라고 다 착한 건 아닌가봐. 우리를 막 잡아먹으려고 하네.
저거 표정 봐, 엄청 무서워.
일단 이쪽으로 가자. 아니, 여긴 치즈 동굴이야.
오,
깡깡깡깡깡깡. 아주 맛있겠군요.
깡깡깡깡깡깡깡.
위로 올라가자.
어짜, 어짜, 어짜.
여기도 바나나, 저기도 바나나. 아까 바나나 그 해골이야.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경찰 아들이래. 그런데 왜 뼈밖에 안 남았어요?
바나나 누가 다 먹었어요?
자, 가자. 아니, 여기 진짜 바나나 천국이야.
바나나 질리려 그래.
문 열어. 잠깐, 여기 바나나 가족이다.
어!
빨리 도망쳐. 이 계단까지 올라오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여기 바나나 친구들 다 잡혀있어.
뭐야, 이거.
다행이다. 겨우 도망쳤다.
어.
오.
다시 나가면은 잡히려나?
다행히 여기 밑으로 가기 때문에 도망치자, 도망치자.
어.
우리 잡으려고 한다.
그런데 아까 여기 바나나 베이컨 있던데?
어디?
여기 바나나 베이컨이 있어요.
아니, <laughs> 왜요?
<laughs> 이거 완전 웃겨.
아니, 바나나 베이컨.
<laughs>
근데 눈이 빨개서 살짝 무섭다.
무섭게 변했어.
자, 일단 가자.
어들, 어들, 어들.
바나나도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갑니다. 또린 여러분들, 바나나를 아껴주세요.
아.
이건 뭐야? 아, 이거 포탈 건이라고 해서 이렇게 차원을 그래요, 알겠어요.
이런 거는 필요 없어요.
차원을 이동할 수 있는.
바나나 포털. 슝. 또잉, 아.
뭐야? 그런 게 필요 없다고 한 사람이 누구였죠?
또잉.
아니, 아함. 자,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나? 여기 있다.
또 있다.
내려. 좋았어. 여기 또 있네?
썩은 바나나가 또 있어요.
아니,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이 나쁜 녀석. 문 열어.
아,
에차. 조심해야 돼. 자꾸 썩은 바나나가.
여기 다리가 올라오네?
뭐야! <laughs> 잠깐, 다리가 내려갔어.
아!
어디? 이쪽이었구나.
이쪽이야, 이쪽.
아니, 이거 다리가 갑자기 내려가가지고 빨리 도망쳐야겠어. 아이차.
빨리빨리 와야 돼요.
휴. 자, 이제 여기 또, 어휴. <laughs> 얘 갇혔어.
안 돼. <laughs>
아니, 썩은 바나나 미안하지만 우린 너를 구해주지 않겠다.
그냥 가겠어. 미안하다.
아니, 여기는 강아지들인데, 바나나 강아지들.
<laughs>
눈이 이상해. 빨리 도망치자.
점프!
오, 우리를 잡으려고 그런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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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엄마, 엄마야, 엄마야.
여기도 있어.
오, 어디? 아, 아니 머리가 두 개야.
여기도 뭐야?
위험했다. 오.
뭐야?
아니, 여기는
수영장에서 놀고 있는 바나나?
경찰 엄마래. 난 엄마인지 몰랐어요.
아, 여기 머리카락이 있으시구나.
<laughs>
여기 <laughs> 뽀글뽀글 머리.
자, 우리는 위로 도망가야 돼. 아니, 바나나 먹다가 억울하게 이렇게 감옥살이 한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거야.
오잉.
에차.
어짜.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안 들어가지네?
여기다.
자, 비밀 통.
<laughs> 깜짝이야.
오! 오, 깜짝이야. 진짜 놀랐다. 경찰 아빠. 아, 경찰 아빠 맞죠? 바나나 아빠. 여기를 점프.
점프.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오! 오!
바나나가 쳐다보고 있네?
거대 바나나가 우리를 쳐다본다. 자, 이쪽으로 가자.
어쩌.
자, 레이저 함정 조심하세요. 자, 이 다리를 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거겠지?
그렇죠. 그렇죠.
어쩌. 어쩌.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어.
잠깐, 여기 잠깐 베이컨 바나나 그림이 있어. 문 열어. 베이컨 바나나. 근데 지금 잠들고 있는 것 같은데?
잠자고 있는데?
그럼 우리 이 바나나를 건들지 말고 조심히 가면 되는 건가?
살금살금, 살금살금.
나 실수로 건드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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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이러지 마세요.
으아!
아! 박치기하고, 아, <laughs> 손으로 때렸어.
안 돼!
아. 아니, <laughs> 잠깐, 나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여기 어디야?
괜찮아?
너무 아팠어. 박치기하고 손으로 막 때렸어, 제가.
여기 바나나에 절대 닿으면 안 돼.
이 바나나를 건들면 안 돼요, 또린이 여러분들.
이거 함정이에요, 함정.
조심히 가야 됩니다.
여기서 자고 있는 건가?
아니, 이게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아. 탈출합시다.
어짜.
아차차, 문 열어! 아우, 냄새.
에.
이쪽에 누가 있나? 여기는 누구 있나?
<laughs> 미안해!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볼일 보는지 모르고.
안 돼!
아, 미안해요. 아, 캉캉캉캉캉캉.
창피해서 나갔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렌치인데?
자, 이걸로 여기를 부시래.
오, 부셔진다.
오! 오! 이거 폭탄 아니야, 폭탄?
오! 그러니까 렌치가 아니라 폭탄이잖아.
휴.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이걸로 저 앞으로 건너가야 되나봐.
어쩌.
에차. 저희 영상을 많이 보는 또린이 여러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아! 떨어졌어.
이렇게 하나로 갈 수 있어요.
어쩌.
아, 진짜. 이것이 민또와 경또의 실력 차이.
뭐라고요?
아, <laughs> 베이컨 친구 아주 건방지게 멋있는 포즈로 이렇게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데.
안돼! 마지막 떨어졌어.
안돼. <laughs> 천천히 오세요.
휴, 다시.
여기도 보통이 아니야. 레이저 함정이 있어.
어쩌.
이거는 뭐지? 플레이어 이동기. 아, 플레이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괴롭힐 수 있지만 무려 790 로벅스 너무 비쌉니다.
어쩌. 아.
우리 그냥 갑시다. 어, 이거 뭐야? 여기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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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들어가는 건가?
어, 해골손?
또.
괜히 왔다. 나가자. 레이저 함정 조심하세요.
아!
한 대만 스쳐도 끝이야. 천천히 가야 돼. 아니, 나쁜 바나나 경찰들 감히 우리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자, 여기 탈출하자. 오, 깜짝이야. 어딜 가도 바나나가 있네. 자, 여기는 박스를 가지고 위로 올라가야 돼.
어차.
자, 이건 아주 쉽군.
어어.
어, <laughs> 강아지야. 깜짝이야.
아까 봤던 강아지랑 바나나다.
자, 갑시다. 여기 조심하세요. 독극물이에요.
오자.
우리도 이런 데 빠지면 아까 그 썩은 바나나처럼 될 수 있어.
안돼! 썩은 바나나가 절대 되기 싫어.
탱크 뭐야 이거 탐난다. 아, 죄다 로벅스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부셔진다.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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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이거 어떡해. 잠깐.
그거 1인칭에서 바꿔 민또야.
<laughs> 다시 처음부터 해요.
이게 민또와 나의 실력 차이.
아니,
난 벌써 도착했지.
벌써? 아니, 엄청 빠른데? 잠깐만. 오우. 아유, 죄다 부셔지네.
이거 위로 올라갔다 내려간다.
아, 뭐야 이거. <laughs> 재밌다 이거.
<laughs>
재밌긴 재밌다. 휴.
호자.
어? 저쪽에 썩은 바나나가 지금 껴있어.
어자.
자, 이거를 누르면 이제 거의 다 탈출한 것 같긴 한데 썩은 바나나가 하수에 껴있습니다.
뭐야 이건?
이거 뭐야?
점프하는 거.
오, 재밌다 이거.
점프.
아차차차차.
점프해서 앞으로 가기.
천천히 이거 떨어질 수 있어요?
아.
<laughs> 여기 떨어졌네.
말하자마자 바로 떨어졌다.
이것이 바로 민또와 경또의 실력 차이.
에엠.
여기까지 천천히 오세요.
어자.
뭐야, 자동차 경주 하나보다 자동차가 있어.
자동차?
내가 또 이런 거 잘하지.
어자.
이거 타는 거 맞나? 오! 와, 뭐야 이거?
가자!
와!
오!
와, 부스터! <laughs> 재밌다.
G 버튼 누르면 부스터 쓸 수 있다.
아, 이거 재밌다. 아이!
아!
아, 재밌는데 <laughs> 보통이 아니네.
좀 어렵다.
부스터!
부스터!
와!
야! 아, 이거 뭐야, 어려운데?
이거 하늘을 날아다니는 기분이야.
어쩌?
자, 가자! 아, 이거 어렵다, 어렵다. 난이도가 확실히 좀 있어요.
어차. 부스터를 잘 써야 돼요.
부스터! 좋았어.
아, 뭐야, 이거?
오! 이쪽에 경찰 가족이 또 우리를 쳐다보고 있군. 경도를 기다려볼까요? 제가 실력이 더 좋으니까 이런 부분에선 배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흠. 자, 이제 가보자. 거의 탈출 다 한 것 같아. 아니 뭐야, 이거 벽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었어?
아까 경찰 가족이 있네?
아니 이거 속았다. 아.
가봅시다, 이쪽으로.
자, 이제 거의 다 탈출한 것 같아요. 뭐야?
어?
지금 썩은 바나나가 자고 있는데 여기서 4개를 뭘 가져와야 되나?
4개?
어?
설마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건가?
아, 이거 풀어줘야 돼. 오!
어!
베이컨이 저 썩은 바나나를 막고 있어. 자, 베이컨들 공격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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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썩은 바나나를 막아! 자, 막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막아, 막아, 막아! 오, 막았다. 잠깐!
어? 렌치가 필요하대요.
렌치를 얘가 줬어.
뭐야, 뭐야?
얘가 쓰러지니까 렌치를 가지고 있었어.
아하.
근데 이거 아까 폭발하던데.
이거 무서운 도구인데?
조심하세요. 이거 다이나마이트일 수 있습니다.
빵!
탈출하자.
오!
오, 진짜 탈출이다. 오, 뭐야? 경찰의 아들 보스!
와! 아까 그 해골이다!
공격해! 해골이다. 공격해!
공격!
저 뭐야? 저거 마이크야 뭐야?
<laughs> 마이크.
아니, 해골 친구. 바나나 좀 먹었다고 우리를 감옥에 가두다니.
빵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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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절대 가만두지 않겠다. 오!
어!
다행히 그렇게 강하지 않아.
어쩌저쩌저쩌.
앞으로 이제 바나나 안 먹을 거야. 칵테. 잡았다. 오! <laughs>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 준비되어 있어. 자, 이걸로 탈출합시다. 안녕, 경또야.
아니야! <laughs> 이거 바로 가네.
<laughs> 또린 여러분들, 바나나를 경찰서 앞에서 먹지 마세요. 잘못하면 감옥에 갑니다.
아.
그럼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